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산업안전교육을 함께할 산업안전보건교육 강사 김성호입니다. 장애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하는 여러분을 위해 현장에서 자주 발생하는 재해의 유형을 사례와 함께 살펴보고 재해를 예방할 수 있도록 작업 중에 지켜야 할 작업 안전수칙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찔리고 베이는 사고를 예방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찔림은 칼날 등 날카로운 물건에 찔린 상해를 말하며 베임은 신체 부위가 절단된 상해입니다. 찔림과 베일 위험은 다음과 같은 형태로 나타납니다. 조리실에서 칼이나 기기 등의 날붙이에 찔리거나 베일 위험이 있으며 청소 작업 시 날카로운 쓰레기에 찔리거나 베일 위험이 있습니다. 사무실에서 사무용 칼이나 사무기기, 사무용품의 날카로운 부분에 찔리거나 베일 위험도 있습니다. 장애인 일자리 사업 참여 중 발생한 찔리고 베이는 사고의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26세의 지적장애인이 행정도우미로 일하면서 저금통 해체 작업 중에 왼쪽 엄지를 칼에 베이는 사고로 열상의 부상을 입었습니다. 이외에도 사무보조 업무를 하던 중에 사무실에 배송된 택배 상자를 칼로 열다가 칼에 베어서 다칠 수 있으며 급식보조 업무 중 당근을 썰다가 칼날에 손이 베어 다치기도 합니다. 호텔 객실 관리 업무 중 벽에 걸린 액자를 청소하다가 벽에 박힌 못에 찔려 다치기도 합니다. 재해 원인에 따른 예방대책을 살펴보겠습니다. 날카로운 칼이나 가위 등을 사용할 때 잠시라도 산만해질 경우 실수로 베이거나 찔리며 사고가 발생합니다. 날카로운 기구 및 도구 사용 시 불안전한 자세로 사용해 베이거나 찔리게 됩니다. 이에 대한 예방대책으로 채소나 과일 등을 자를 때 베임 방지용 장갑을 착용한 상태로 작업하는 것이 있습니다. 칼은 아무데나 놓지 말고 안전하고 편리한 곳을 정해 지정된 장소에 두고 사용해야 합니다. 절단이나 다듬기 등을 위해 칼을 사용할 때에도 되도록이면 몸 바깥 방향으로 작업해야 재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조리용 칼을 사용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또 다른 재해와 그 예방 대책을 살펴보겠습니다. 칼로 생선을 다듬다가 칼이 미끄러지면서 왼쪽 손가락을 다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러한 재해를 예방하기 위해 칼의 방향은 작업자의 몸쪽으로 향하지 않도록 하며 재료 잡는 손에는 기능성 보호 장갑을 착용해야 합니다. 돼지갈비 손질 중 옆에 있는 칼이 굴러서 발등으로 떨어지면서 베이는 재해가 발생했습니다. 칼은 칼집 또는 칼꽂이에 넣어서 보관하거나 운반하고 발등을 보호할 수 있는 조리실 전용 작업화를 착용하고 작업해야 비슷한 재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칼을 사용할 때 찔리거나 베이는 사고가 발생할 수 있는 위험 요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식자재를 잡고 있는 손이 베일 위험이 있으며 충분히 해동하지 않은 딱딱한 냉동 식자재에 과도한 힘을 주게 되면서 손이 베일 위험도 있습니다. 지정된 보관 장소에 두지 않고 방치한 칼이 떨어져 작업자의 발등에 찔리거나 다리를 다칠 위험도 있습니다. 설거지를 할 때 다른 식기와 섞여 있는 칼을 집었다가 손이 베이는 위험도 있습니다. 위험 요인에 따라 칼을 사용하는 작업을 할 때 필요한 안전수칙을 살펴보겠습니다. 칼을 사용하는 작업을 할 때 작업 전에는 작업 용도에 적합한 칼과 도마를 선택하고 베임 방지 장갑 등 개인 보호구를 착용합니다. 사용하기 적합한 날카로움을 유지하고 있는지 확인합니다. 무딘 칼날로 무리해서 작업을 하여 손가락이 베이거나 절단되는 사고가 발생하는 것을 막기 위한 작업 안전수칙입니다. 칼을 사용하는 작업 중에는 주의를 분산시킬 수 있는 잡담이나 휴대폰 사용 등의 행동을 하지 않아야 합니다. 냉동식자재를 손질하는 경우 충분히 해동 후 칼질합니다. 칼의 방향은 몸의 바깥쪽을 향하도록 합니다. 칼을 병이나 캔을 따는 등 원래 용도 이외의 용도로 사용하지 않아야 합니다. 사용하고 난 뒤에는 칼꽂이 등에 넣어서 보관하고 다른 식기와 분리해서 설거지합니다. 조리실에서 고기를 육절기로 절단 후 절단된 고기를 주워 담다가 기계가 작동되어 칼날에 베이는 사고도 발생합니다. 이러한 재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기계 주변에서 작업할 때는 반드시 전원을 끄고 기계가 정지된 상태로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식재료 가공기계를 사용하는 작업을 할 때 다음과 같은 위험 요인이 있습니다. 회전하는 칼날이나 톱날에 손이 베일 위험이 있습니다. 손으로 야채 등을 기계 속에 넣다가 손가락이 말려 들어갈 수 있습니다. 고무장갑을 착용하고 기계를 조작하면 고무장갑이 칼날에 끼이면서 손가락이 말려 들어갈 수 있습니다. 골절기로 절단 시 뼛조각이나 톱날이 깨져 날아올 위험이 있습니다. 식재료 가공기계에 사용하는 작업의 안전수칙을 알아보겠습니다. 작업하기 쉬운 위치에 흔들림이 없도록 고정하여 기계를 설치합니다. 사용 전에 투입구에 이물질이나 손상 부위가 없는지 확인하고 칼날의 상태에 이상이 없는지 점검합니다. 칼날이 노출되는 부분에 방호 덮개를 설치하고 작업 중에는 덮개를 해체하지 말아야 합니다. 식재료 가공기계를 사용할 때는 헐거운 옷이나 고무장갑을 착용하지 않아야 하며 쇠그물 장갑 등 개인 보호구를 착용합니다. 재료 투입 시 투입봉 등의 기구를 사용합니다. 칼날에 이물질을 제거하거나 세척할 때는 반드시 전원을 차단한 후에 실시합니다.
식재료 가공기계를 사용하여 작업할 때는 날 접촉 예방장치를 부착하여 상태를 점검한 후 작업합니다. 칼날은 순정품을 사용하고 작업 전에 칼날의 고정 상태를 확인합니다. 육류 절단기의 칼날 회전 반경을 확인하여 기계를 사용하여 작업하여 베이는 사고에 주의합니다. 사무 작업을 할 때 발생할 수 있는 찔림이나 베임 사고를 예방하는 작업 안전수칙입니다. 가위, 칼, 송곳 등 찔리거나 베이는 사고의 위험이 있는 사무용품은 평소 사용에 주의합니다. 사용 후에는 따로 구분하여 보관하며 외부에 노출되지 않는 서랍이나 상자에 보관합니다. 유리 또는 날카로운 물체는 쓰레기통에 버리지 않습니다. 수거하는 사람이 별도로 취급할 수 있도록 통 옆에 버립니다. 청소 및 쓰레기 수거 업무 작업 안전수칙입니다. 날카로운 내용물이나 유해물질이 없는지 확인하고 찔림이나 베임을 방지하기 위한 장갑을 착용합니다. 깨진 유리나 병은 딱딱한 용기에 수거합니다. 쓰레기 분리수거 시 무리한 힘을 주어 쓰레기 봉투를 누르지 않아야 합니다. 폐기물을 처리하거나 청소 작업을 위해 전기톱 등의 전동기계를 사용할 때는 개인 보호구를 착용합니다. 분리수거 정리 작업을 할 때는 장갑과 안전화 등의 개인 보호구를 착용합니다. 찔리고 베이는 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조리실 작업 안전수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날카로운 조리기구를 사용할 때 안전수칙을 준수합니다. 칼이나 송곳 등 조리기구에 순간적인 실수로 베일 위험이 있습니다. 따라서 베임 방지용 안전장갑을 착용하고 작업할 수 있도록 합니다. 조리기구 청소 시 기계 가동을 정지합니다. 식자재 가공기계의 회전체에 덮개를 설치하여 고속회전 육절기 등 조리기 테두리에 안전덮개가 설치된 조리기구를 사용합니다. 장애인일자리사업 맞춤형 산업안전교육을 마칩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